안녕하세요. 20대 주린이 돈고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11월 2일부터 11월 7일까지 손익 또는 손절한 종목들 간단히 피드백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손실 본 종목 3개 정도와 손익 본 종목 2개 정도를 간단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손실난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11월 5일에 구경 GNM입니다. 일단 3분봉상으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3분봉상으로 봤을 때 처음에는 손익을 봤지만 그 이후에 추격 매수에서 여기서 버텼던 것이 손절의 원인이 되었는데요. 그럴 때 그러면 저항과 지지 15분봉과 3분봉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 매수했던 타이밍은 여기서는 한 주를 매수했고 여기서 12시 24분에 이제 매수가 본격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일단 12시 24분에 있는 이 15분봉을 보겠습니다. 12시 40, 12시 21분이죠. 12시 21분이면 이 봉에서 들어갔습니다. 15분 봉으로 봤을 때 최근에 이렇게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이 내려오고 나서 5일날의 반응이 보였는데요. 그랬을 때의 이 시초가를 뚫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시초가를 뚫었을 때에 진입을 했는데 시초가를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시초가를 뚫고 나서 조금 지켜보다가, 왜냐면은 시초가를 뚫고 나서도 거래량이 많이 없었던 날이기 때문에 다시 무너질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해서 일단 바로 들어가지 않고 지켜보다가 이 시초가를 뚫고 나서 그 다음 봉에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서 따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수수료 세금만 안 낼 정도로 그냥 들어갔다가 빠르게 나왔고요. 그 다음 2차 타점은 여기에서 다시 무너졌었던 이 라인을 뚫어줬을 때 따라 들어갔으나 조금 살짝 늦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늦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바로 생각을 했는데 그 손절 라인도 이 못 뚫어줬던 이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버티다가 상승이 나와서 여기서는 지금 4275원, 4275원 거의 지금 본전에서 절반 정도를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상승을 했을 때 나머지를 매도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조금 맞추고 여기서 상승을 해서 빠르게 팔았고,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못 뚫어줬던 라인을 뚫어줬을 때 여기서 버텨주고 다시 돌파가 나올 시점 때 따라 들어가서 손익을 봤습니다. 그 다음부터가 문제입니다. 여기서부터 너무 높은 자리에서 따라 들어갔는데요. 15분봉으로 봤을 때도 이때부터 시작이었는데 1시 6분입니다.
1시 6분이면 이 봉이었고요. 물론 추세는 계속 우상향하는 그림이지만 여기서 일단은 15분봉으로 봤을 때도 좋은 캔들이 아니었고요. 그리고 3분봉으로 보았을 때도 이렇게 십자 캔들이 연속으로 뜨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불안정한 자리였는데 여기서 들어가서 반응이 없어서 여기 5분봉상, 3분봉상 이쪽 윗꼬리 달린 부분을 손절로 생각을 하고 손절을 처리를 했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를 돌파를 해줄 것 같을 때 들어가서 손익을 보았습니다. 근데 240주를 들어갔는데 여기서는 다 팔지 못하고 절반만 팔고 여기서 4,400원, 본전보다 좀 아래에서 조금 덜고 나머지를 황금선이 깨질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이것도 손절을 좀 빨리 하거나 바로 먹고 나왔으면 이렇게 마이너스를 볼 일이 없었을 텐데, 여기서 좀 처음 흐름은 좋았지만 추격 매수로 인한 이 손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랑 매매 호흡이 정말 잘 안 맞았던 JC케미컬이라는 종목입니다. 3분봉으로 보았을 때 여기서 제가 사고 나면 떨어지고, 그래서 팔고 나서 올라갈 때 추격 매수했더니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고, 아주 저랑 환장한 종목인데요. 15분, 일단은 타점부터가 잘못되었습니다. 만약에 들어갈 거였다면 이 바닥을 찍고 처음 상승했던 이 봉에서 지지를 확인을 해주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때 못 봤다면 이 두 번째 큰 양봉을 뚫어줄 때 매수세와 함께 들어갔어야 했는데 타점이 좀 어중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5분봉으로 보았을 때도 제가 들어갔던 타점이 10시 24분입니다. 10시 24분이면 네, 이쪽 봉이었는데요. 이때 이미 여기가 저항이 여기가 있었습니다. 이쪽 라인이 저항이었는데 그 저항을 한번 터치를 하고 내려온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조금 여기가 저항이었던 걸 알았다면 여기를 뚫었을 때 들어가거나 좀 아니면 이 봉, 이 15분 봉상에서 이 9시 45분 봉을 뚫어줄 때 들어가서 여기가 저항이라는 걸 예상을 했으니 여기서 손익을 실현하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타점 자체가 잘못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성 첨단 소재입니다. 이 종목도 일단은 많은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고 따라 들어가였는데요. 진입을 할 거였으면 시초가를 회복을 해줄 때 들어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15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처음 타점이 9시 거의 27분입니다. 5일에 5일로 보겠습니다.
9시, 이건 3분봉이고요. 27분이면 이제 이 봉이 시작되고 15분봉, 이 봉이죠. 15분이니까 여기서도 이 시초가를 뚫어줄 때 들어갔어야 하는 자리였는데 좀 돌파를 예상을 하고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여기 윗꼬리 달린 이 부분이 이제 뚫리고 나서 들어갔어야 했는데 좀 여기 위에서 <laughs> 들어가 버렸네요. 조금 너무 이것도 타점이 안 좋은 게 눈에 보입니다. 너무 많은 급상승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건드렸으면 안 됐는데 워낙 재료가 좋다 보니 일단 그래도 이 종목은 빠르게 손절 처리를 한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5일날에 이 종목들 3개 때문에 손실을 많이 보았고요. 그 외에는 거의 뭐 단주로 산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손절도 빠르게 했던 종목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손익 실현을 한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 피플바이오라는 종목은 정말 심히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강했던 종목입니다. 6일날에 이 타점에서 들어갔는데요. 여기서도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급등이 나올 거라는 상상도 못했고 호가창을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한번 상승이 나오면 아랫꼬리도 별로 달리지 않은 채 계속 상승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서 돌파가 아니고 여기서 그냥 슈팅이 나올 때 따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손익 실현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많이 무너졌지만 이거는 그냥 최근에 일봉상으로 보면은 계속 쉬지도 않고 이렇게 11월 달이 되자마자 엄청 많이 올랐던 종목이어서 사실 힘이 강하다고 느껴서 들어갔습니다. 원래는 이게 일단 가격도 비싼 종목이기도 하고 이게 너무 변동성이 심한 종목이라 안 건드리려고 했는데 계속 지켜만 보니까 배가 아파서 일단 <laughs> 들어가서 손익 실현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압타머 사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일단은 5일날에는 여기서 바로 반응이 안 좋아서 팔았지만 계속 지켜보지 못하고 이 3분봉상 여기를 뚫어줄 때 같이 들어갔다면 여기서도 많은 돈을 벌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때는 사실 신규주가 강하다는 걸 5일날까지도 잘 몰랐고 6일날에 알았습니다. 좀 제가 반응이 늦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 6일날에 다시 재진입을 했는데 코딱지만큼 먹고 이 상승을 못 먹었습니다. 이렇게 힘이 좋을 거라 생각 못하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끝까지 지켜보고 나서 이 슈팅을 분명히 보았으면은 따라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이 두 종목도 더 많이 먹었을 수 있었던 종목인데 좀 아쉽게 됐네요. 그리고 손익 실현한 종목들 중에서는 이거는 뭐 이제 그냥 한 주 테스트를 한 종목이고, 나머지 종목들도 이제 추세가 최근에 좋았던 종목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주는 손익 실현을 너무 짧게 한 거, 추세가 정말 좋고 힘이 좋았던 종목인데 너무 쫄아가지고 이렇게 매매를 했던 게 좀 더 큰 수익을 못 만든 것 같고요. 그리고 손절 같은 경우에는 타점이 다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매매할 때 그 당시에는 분명히 마음에 들어서 들어갔다고 생각이 들지만 약간의 뇌동매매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번 주는 56,000원 정도 손실을 보았는데요. 원래는 제가 5일날에 거의 6만원 이상을, 63,000원인가? 그 정도로 손실을 봤는데 제가 멘탈을 케어하기 위해서 입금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지만 잔고는 일단 플러스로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때 뇌동매매를 해서 이걸 돈이라도 안 쳐놓으면은 감당을 금요일날 매매도 잘 안 됐고 자신감도 없어질 것 같아서 그렇게 했고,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는 마이너스로 끝났고, 제가 또 계속 손실난 종목들이나 손익본 종목들 타점이나 그때 상황을 계속 보고 있어서 다음 주에는 이번 주 주말 동안 공부를 좀 빡세게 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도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